여기는 호빵병원. 몸에 관한 것이라면 뭐든지 다 고친답니다. 또 어떤 환자가 오려나? 자, 다음 분. 에? 누구지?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
어? 어? 아니, 너 호빵이 너 웬 딸꾹질이야?
아니, 그게...
그게.
아니, 그니까...
응? 아니, 너 호빵이 너 이 헤레비 몰래 혼자 맛있는 거 먹었구나.
아니거든요. 할아버지가 자꾸 말을 걸으니까 딸꾹질이 나는 거거든요.
아, 그래, 미안, 미안. 이 헤레비가 모르고 미안.
아이, 할아버지 깜짝 놀랐잖아요.
됐지. 이제 딸꾹질 멈췄지.
응? 어? 정말 정말 딸꾹질이 멈췄네. 역시 할아버지 최고.
이 헤레비가 누구냐? 뭐든지 다 고치는 닥터몸. 이 헤레비가 한번 고쳤다 하면 뭐든.
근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왜 또?
아, 그 매일매일 딸꾹질을 쉬지 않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서요?
응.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딸꾹질을 쉬지 않고 하면은 힘들어. 어? 힘들면 슬퍼. 슬프면 눈물이 나. 눈물이 나면.
아이, 잘생긴 할아버지!
어?
호기심 사전에서 찾아봐요.
아우, 잘생기다. 나 이제 그만 잘생기고 싶다, 정말.
네?
어? 자, 그러면 이 잘생긴 할아버지가 호기심 사전에서 한번 찾아볼까? 딸딸딸딸딸 아들 딸딸딸 딸꾹질을 멈추지 않고 하는 딸꾹질 공주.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우와, 딸꾹질 공주요? 할아버지 빨리요.
그래, 그러면 호빵의 빵빵한 호기심을 모아, 모아, 모아서 이야기를 불러볼까?
네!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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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궁금한 이야기 나와라! 빵빵!
누가 딸꾹질 좀 멈춰주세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딸꾹질 공주님이 살았어요. 이 딸꾹질 공주님은 길을 걸을 때도 주스를 마실 때도 심지어는 잠을 잘 때도 으아! 이렇게 매일매일 쉬지 않고 딸꾹질을 해댔지.
안 됐다. 딸꾹질 때문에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정말 안 됐다.
여봐라, 우리 공주의 딸꾹질을 멈추는 자에게 아주 큰 상을 내리겠노라.
누가, 제발, 딸꾹질, 멈추.
자네 그 얘기 들었나? 그 공주의 딸꾹질을 고치면 아주 아주 큰 상을 준대.
뭐? 아주 큰 상이라면 공주님하고 뭐 결혼이라도 시켜준단 말인가?
아, 그뿐이겠어? 어마어마한 상금도 내리신댔지?
그러면 내가 얼른 가서 고쳐야겠네.
에이, 같이 가! 자네 같이 가! 그러자 전국 방방곡곡에서 내로라하는 의사들이 몰려들었지. 여봐라, 우리 공주의 딸꾹질이 왜 멈추지 않는 것인가?
예, 그것은 그 개구리 때문이옵니다.
개구리?
예, 공주님 몸 안에는 그 개구리가 살고 있는데요. 그 개구리가 이렇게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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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울 때마다 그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요.
말도 안 돼.
야, 예, 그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그 흉내를 내보자면 그 개굴, 개굴, 개꾹, 개꾹, 딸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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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런 식으로다가, 예.
아, 그런 식으로다가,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대로 나가라.
아, 예, 요런. 야, 예.
나가! 무슨 개구리 같은 소리라고 앉아있어.
아, 이게 개구리가 맞습니다요, 그게.
개구리가 맞아.
예.
그러다 너 나한테 맞아. 나가, 나가!
아, 이 개구리 맞는데 자꾸
개구리라니 어디서. 자, 다음 의사들 나와라.
부르셨습니까, 전하?
아, 그래, 우리 공주. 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전 여기가 처음이옵니다.
그래. 자, 아무튼 우리 공주의 딸꾹질은 왜 멈추지 않는 것인가?
제가 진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것은
김교순.
그것은
김교순!
개구리 때문이옵니다.
뭐? 또 개구리?
또 개구리?
제가 공주님 몸 안에 있는 개구리를 한번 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개구리! 당장 나오지 못해! 야, 너 당장 나와! 개구리 나와라! 개구리야! 넌 나와! 나 화나면 무섭다!
야, 너 나 화나면 무섭다! 당장 나가, 나가! 무슨 개구리는 진짜.
개구리가 확실합니다, 전하.
너 아까 그놈이 확실해! 나가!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지? 많은 의사들이 공주의 딸꾹질을 고치려 했었지만 결국 고칠 수가 없었어.
어떡해요. 딸꾹질 공주 너무 불쌍해요. 근데 할아버지, 딸꾹질은 왜 나오는 거예요? 정말 개구리 때문이에요?
에이, 그럴 리가 있나? 그 딸꾹질은 말이야. 자, 김간호사!
부르셨어요, 선생님?
자, 이건 말이야. 우리 몸 안에 있는 폐라는 거야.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폐 안으로 공기가 같이 들어온단다.
자, 이 양쪽에 있는 게 바로 폐야. 그리고 이 아래로는 얇은 횡격막이라는 게 있어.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면,
우와, 횡격막이 내려가고 폐가 커졌어요.
그렇지. 자, 그리고 우리가 숨을 내쉬면,
어? 횡격막이 올라가고 폐가 쪼글쪼글해졌어요.
그렇지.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오르락 내리락 하게 되지. 하지만,
우리가 차가운 음식을 먹던지 차가운 공기를 마시면 횡격막이 오그라들어서 절대 펴지지 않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바로 딸꾹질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리고 갑자기 긴장을 하거나
갑자기 깜짝 놀라도 역시나 딸꾹질을 하게 된단다.
아, 그렇구나. 근데 할아버지, 그 딸꾹질 공주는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되긴 계속 쉬지 않고 딸꾹질을 해댔지. 그러던 어느 날 시골의 요리사가 왕을 찾아왔어.
임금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요리사가 뭘 안다고. 당장 나가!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공주님의 딸꾹질을 멈출 수 있사옵니다.
진짜? 진짜 할 수 있겠느냐?
아바마마, 한 번만 믿어보세요.
그래.
저 공주님, 이걸 한번 드셔보세요. 딸꾹질이 멈출 겁니다.
아니, 이게 뭐야? 그 딸꾹질 치료약인가? 공주, 어서 쭉쭉 들이키거라.
아, 어머, 달콤해.
어? 달콤해, 달콤해. 에, 그럼 이게 그 마법의 약인가?
아닙니다. 설탕물입니다.
왜 설탕물? 아니, 그깟 설탕물로 어찌 딸꾹질을 고친단 말이냐? 당장 나가!
아, 잠시만요.
나갈 때 나가더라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니 뭐하는 짓이야. 당장 안 떨어져!
어머, 따뜻해.
공주님, 어떠십니까? 딸꾹질은 멈췄나요?
정말 딸꾹질이 멈췄어요.
어? 정말이냐?
네, 아바마마, 정말 멈췄어요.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응?
정말 어떻게 된 거예요? 딸꾹질 공주, 딸꾹질이 멈췄어요.
그건 말이다. 이 설탕물과 따뜻한 포옹 때문이지. 김간호사.
네, 선생님.
자, 우리가 설탕물을 마시게 되면 설탕물의 단맛이 혀끝을 자극하게 돼. 으찌르, 으찌르. 응?
이 자극이 횡격막에 전달이 되면서 우그러져 있던 횡격막이 펴지면서 딸꾹질을 멈추게 되는 거란다.
그렇지. 자, 그리고 또 갑자기 이렇게 추워지게 되면 딸꾹질이 나오게 돼. 이럴 때 옆에서 안아주면
아, 따뜻해.
이렇게 따뜻해지면서 오그라들었던 횡격막이 살살 풀리게 되면서 딸꾹질이 멈추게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멈춤. 아니, 이건 나 김간호사!
아이, 깜짝, 이야, 진짜. 아, 놀래갖고 딸꾹 입질을 계속 또 하잖아요.
그래. 그러면은 숨을 한번 참아봐.
네? 숨을 참으라고요?
응. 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20초 동안 참은 다음에 침을 꼴깍 삼켜봐.
어머, 어머, 진짜 딸꾹질 멈췄어요.
그렇지. 그래도 딸꾹질이 멈추지 않으면 여기 있는 그 미지근한 물을 마셔봐.
이 물을 그냥 마시라고요?
허리를 푹 숙이고 마셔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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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딸꾹질이 멈췄어요. 어머, 어머, 어머.
우와, 할아버지 최고! 근데 할아버지, 그 딸꾹질 공주랑 요리사는 어떻게 됐어요?
응.
임금님이 큰 상을 내린다고 했잖아요.
아, 큰 상 받았지, 받았어. 자, 그리고 요리사 덕분에 딸꾹질이 멈춘 공주는 요리사와 사랑에 빠졌고, 요리사는 사랑하는 공주를 아내로 맞아 행복하게 잘 살았단다. 공주야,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된다.
네, 아바마마.
네, 아바마마.
<laughs> 잘됐다, 잘됐어.
아, 잘 됐다, 잘 됐어.
자, 그럼 우리 호빵이가 얘기를 잘 들었는지 호기심 퀴즈를 풀어볼까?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맞춰봐요. 맞추면 호기심 딱지를 줄게요.
호기심딱지, 예!
딸꾹질 나오면,
설탕물을 마셔.
딸꾹질 나오면,
꼭 안아주세요.
딸꾹질 나오면.
숨을 꼭 참아요.
자, 이번엔 우리 친구들 차례.
딸꾹질 나오면
설탕물 마셔.
딸꾹질 나오면
꼭 안아주세요.
딸꾹질 나오면
숨을 꼭 참아요.
예!
딸꾹질 호기심 딱지가 어디 있더라? 에헤, 아유, 호기심 딱지 여기 있네.
야호! 호기심 딱지다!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조심조심 뛰지 말고.
차가운 거 먹지 말고.
친구들도 딸꾹질에 관한 호기심이 풀렸어? 다음 시간에는 더더 재밌는 호기심 딱지 모아보자. 호기심 딱지 팡팡!